안녕하세요, 임왕덕입니다. 라스트 댄스 토큰 교환하셨나요? 이번 축구용사 김단풍 이벤트 백팔십 포인트를 달성하니까 토큰 열 개를 주면서 총 백오 개가 되었는데요. 이거 언제부터 줬는지도 모르겠고 언제 이만큼 모였지 했네요. 자, 에이전트의 이벤트 탭으로 들어가서 교환하시면 되겠는데요. 다른 분들은 엘디 시즌 카드로 많이 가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조금 있어야 거래가 된다고 알고 있어요. 전 맨 밑에 카드팩으로 그냥 교환해서 뜨는 걸로 그냥 빨리빨리 재테크해서 돈 불리겠습니다. 자, 이거 에이전트 교환해서 오픈해보기 전에 제가 이 일날 버닝한 그 피씨방 룰렛에서 캐시 오천 원이 당첨됐었는데요. 이거 한번 알뜰하게 써보겠습니다. 멤버십 들어가셔서 한 달에 한번 그 오천 원에 천 에프씨, 그러니까 에프씨가 일반 구매의 두 배죠. 요거 있습니다. 이거 일단 샀고요. 제가 최근에 한 빠친코가 다 망했어서 이번에는 안전하게 패스로 가보겠습니다. 이거 천억 주거든요. 될 수 있으면 이거 받으시고요. 저는 뭐 유튜브 각도 뽑을 겸 해서 카드로 골랐는데 한번 뭐가 뜨는지 보겠습니다. 자, 뭐 유로 잡카드들도 줬고요. 한번 까보겠습니다. 유로 카드가 뭐가 뜰라나? 아, 어림없는 볼. 자, 기대도 안 했고요. 다음 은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선 뭔가 하나 뜨지 않을까요? 천억 대신 선택한 카드 과연 뭐가 나올지. 불꽃의 이탈리아면은 말디니 아닙니까? 구백칠십이요. <laughs> 여러분 비피 받으세요. 보셨죠? 자, 나와서 댄스 브루스를 추고 아주 페이스온은 또 왜 저래? 자, 바로 이 기세에 이어서 라스트 댄스 코인 교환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 개를 교환해주고요. 카드팩, 비피팩, 그리고 또 카드팩을 깔 수 있는 상자팩. 자, 좋습니다. 가보자고요. 뭐, 뭐 하나는 주지 않겠어요? 여기서도 뭐 금카가 있긴 한데 어림도 없겠고요. 일단 은카 어림 없었고, 자, 비피도 그냥 쿨하게 까주고요. 자, 비싼 거보다 고버롤 재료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뭐가 나올까 궁금합니다. 자, 불꽃 좋고요. 어... 크레스웰 오십일억. 나가 이 새끼야. 자, 이제 다음 놈 까보겠습니다. 이놈은 금카까지도 줄 수 있는 아주 불꽃의 뭐 알제리인가? 저거 나라 국기 어디죠? 벤스. 야, 진짜 내가 피파하면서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다. 자, 뭐 이렇게 됐고요. 많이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자, 그리고 ICON 팀 전술 편도 지금 편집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올라오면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달아주시는 댓글과 좋아요들이 정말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임왕덕이었습니다. 슛!